선생님입니다. 자, consideration입니다. consideration, 그 다음에 myth, 그 다음에 detailed, 그 다음에 alter, networking, 그 다음에 evolve, shift, imperative, and do with입니다. Do with는 what과 함께 쓰여서 뭐 이렇게 처분하다, 다루다는 뜻도 있고요. 자, 이 단어 다 알았다 치고 우리가 예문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 이거 또 단어 또 있네요. Come up with a plan, 계획을 갖다가 그냥 뭔가 떠올리는 거니까 계획을 세우는 거. Unforeseen, landscape는 원래는 경치라는 뜻이고 풍경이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상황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priority 우선순위고 expose, direction 이런 단어를 알아두셔야지 이제 독해를 할 때 매끄럽게 좀 글의 흐름을 알 수 있겠죠. 다음 그래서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랬습니다. You can save yourself입니다. 아, 너는 뭐 할 수 있다? 너 자신에게 이제 너 자신을 뭐 아낄 수 있다, 구할 수 있다는 거죠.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갖다 아껴줄 수 있다는 거겠죠. 자, 만약에 이제 콤마 콤마를 빼게 되면은 if절이 만약에 네가 주는데 어떤 serious consideration입니다. 아, 뭐 한다면 진지한 생각 고려를 해본다면, 진지한 고려를 해본다면 over the next few, 이제 앞으로 몇 년 동안이죠. 앞으로 몇 년 동안에 진지한 고려를 한다면, 뭐에 대한 고려 할 때 to는 전치사입니다. 이런 고려죠. What is, what이 의문사가 두 개가 걸리는 what is most important to you입니다. 너한테 가장 중요한 게 뭐야? 라는 진지한 고려를 한다면. 그리고 또 뭐 to가 생략되어 있겠죠. What you want to do with your life. 네 삶에 무엇을 네가 하기를 원하느냐. 그럼 네가 앞으로 뭘 할 거냐. 그리고 또 뭐가 네한테 그래 중요하느냐. 이런 진지한 고려를 몇 년 동안 한다면 너는 아마 네 자신에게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갖다가 아껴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나 이제 avoid the myth입니다. 아, 이런 신화라는 뜻도 있지만 근거 없는 믿음이 더 많습니다. 아, 그러나 이런 근거 없는 믿음을 피하세요. 그 근거 없는 믿음이 뭐다? That 이하 되는 거죠. 어떤 근거 없는 믿음이냐면 you are supposed to입니다. 뭐뭐 해야 된다는 거죠. 뭘 해야 되냐면 come up with some ambitious and detailed life plan입니다. 너무너무 세부적인 거죠. 아, 세부적이고 아주 야심차면서도 아주 세부적인 계획을 떠올려야 된다라는 이런 믿음은 피해라는 거죠. 또 뭐 해야 된다? 떠올려야 되고 또 따라야 됩니다. 그 계획을요. Until the end of the rainbow입니다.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 계속 따르고요. 세부적인, 그러니까 너무 빡빡한 삶을 이렇게 살아야 되는 계획을 막 몇 살, 몇 정말 뭐 달별로 이렇게 막 탁탁탁 해야 되는 이런 계획을 너무 세부적으로는 짤 필요 없다는 거죠. 야심차면서 너무 세부적인 삶을 짤, 아, 그런 믿음은 가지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또 뭐라면 그걸 또 이루어질 때까지 지켜야 된다라는 그런 거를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죠.
왜 그러냐 했더만은 things happened입니다. 뭔가가 일어나긴 일어납니다. 어떤 뭔가냐면 that are unexpected and unforeseen입니다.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계획적인 삶을 빡빡하게 세부적으로 짜다 보면 예상치 못한 일이 뻥뻥 터지다 보면은 또 이렇게 안 이루어질 수 있고 좌절할 수 있으니까 that are unexpected입니다. 예상치 못했고요. 그리고 unforeseen입니다. 아, 보지 못했던, 예상치 못했던 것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이벤트입니다. 어떤 요때 이벤트랑 things하고 똑같겠죠. 세상에서 어떤 일들은요, 어떤 상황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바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일 때문에 어떤 이벤트, 사건들이 아마 상황을 바꿀 수도 있다는 거죠. 뭐 쌤도 이제 수업 시간에 다 말씀드렸어요. 내가 이래 이래해서 어떤 상황에서 이게 바뀌었다는 걸 말했는데 그걸 이해하시면 좋을 겁니다. Opportunity, 기회라는 것은 will come your way입니다. 아, 뭐 한다? 닥칠 겁니다. 너의 길로 온다는 것은 기회가 닥칠 겁니다. 근데 어떤 길로 닥치냐면 you never would have considered before입니다. would의 pp죠. 과거 사실한 추측. 아, 네가 한 번 전에 생각해 볼 수도 없었던 그런 식으로 아마 닥칠 겁니다. 기회라는 게. 이게 예상치 못했다는 거죠. 그리고 우정이라는 것과 네트워킹이 will open up other possibilities입니다. 아, 우정과 그리고 다른 네트워킹, 뭐 SNS라든지 여러 가지 네트워킹이 너의 다른 가능성을 아마 열어줄 수도 있습니다. 너의 우선순위하고 가치는요, evolve입니다. 진전되고요, 이제 발전해 나간다는 거죠. 뭐함에 따라서 you gain new experience이란 네가 새로운 경험을 얻음으로써 이제 새로운 사실을 몰랐는데 이것뿐인 줄 알았는데 또 새로운 걸 알았을 때 알므로써 이런 우선사항과 그 다음에 가치들이 바뀔 수 있고 진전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옵션에 이렇게 노출되었을 때 말이죠. 노출될 때 그렇다는 거죠. 요게 뭐라 새로운 경험 예상치 못했다는 거죠. Anything you plan now입니다. 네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것 되겠죠. 이렇게 관계대명사 수식하겠죠. that 생략되어 있습니다. Anything you plan now입니다. 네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어떤 것이라도 어떤 것이 will likely shift, 아마도 바뀔 수 있을 겁니다. 뭐함에 따라서 as you learn new things입니다. 새로운 것을 알고 그리고 develop new skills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그리고 새로운 방향으로 네가 자랄 때 자람으로써 이렇게 아마 네가 계획한 어떤 것이든 바뀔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바뀌는 거에 잘 순응해라 이래 되겠죠. In fact 연결사 조심하시고요. 더 나아가서 사실 더 나아가서 it is imperative that입니다. 아, 이거는 가주어 진주어인데 imperative가 너무 중요한 형용사입니다. 반드시 해야 되는 거. 우리 명령법을 이제 imperative mode라고 하는데요. 아, 반드시 해야 돼. that 이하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You remain open. 항상 열려 있어야 됩니다. 어디에? 이러한 변화들에 대해서 항상 열려 있어야 된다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을 살아가다 너무 뭐가 중요하고 뭐를 해야 될지를 내가 뭐를 좋아하고 뭘 해야 될지를 생각하는 거 중요하죠. 그렇지만 너무 빡빡한 계획을 잡지 말라는 거죠. 뭐 할 수 있기 때문에 예상치 못했던 변화들이 생긴다는 거죠.
자, 그러면 변화에 열린 자세를 유지해야 된다는 거고. 자, 이제 정리해 볼게요. 변화에 열린 자세고요. 계획의 필요성이 있고요. 계획에 대한 유연한 태도가 강조된다는 거죠. 그래서 뜻밖의 상황, 새로운 가능성, 새로운 기회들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 우리가 뭐 해야 된다? 변화에 열린 자세가 필요하다 이랬습니다. 요런 것들 잘 보면 제일 마지막에 In fact, it is imperative that you remain open to these changes. 요걸 보면은 확실하게 정답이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